아무리 비싼 차가 있어도 직장인들이 서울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전철과 버스가 필수죠. 하지만 퇴근 시간 지옥으로 가는 전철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타기 싫고, 버스를 타자니 버스 종류가 너무 많아 뭘 타야 집에 빨리 도착할지 고민하다 보면 두 안에서 누가 소리를 지르는데요. 근데 버스 번호만 보면 이 버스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버스 번호에도 다 규칙이 있거든요. 여러분을 집으로 데려다 줄 버스가 어디로 가는 버스인지 알기 위해서는 이것만 알면 됩니다. 바로 권역 번호인데요. 이 권역 번호는 서울 수도권 지역을 여덟 구역으로 나누어 번호를 부여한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는 권역은 서울시, 중구, 종로구, 용산구를 기준 권역으로 하고 이 지역을 중심으로 서울과 수도권을 포함하여 피자 모양처럼 일곱 지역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누어진 여덟 권역을 영에서 칠 번까지 숫자를 부여한 것이 권역 번호입니다. 이 권역 번호를 출발지, 도착지 순으로 배열하면 버스의 앞번호 두 자리가 완성됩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아는 버스 번호는 칠백이십 번, 이사일일 번처럼 세네 자리인 경우가 많은데 그럼 나머지 번호는 뭘까요? 그래서 다음으로 알아야 할 것은 버스 노선의 종류입니다. 노선의 종류에 따라 버스 번호의 자릿수가 바뀌거든요. 버스 노선의 종류에는 간선, 지선, 광역, 순환버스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발음도 어렵고 머리가 아프니 우리가 흔히 아는 파랑, 초록, 빨강, 노랑 이 네 가지 버스로 바꿉시다. 첫 번째로 파랑버스는 간선버스입니다. 파랑버스의 번호는 세 자리로 출발지와 목적지 번호인 앞에 두 자리를 제외하고 남은 한 자리는 고유번호입니다. 예를 들어 사백이십 번 버스라면 사 권역에서 출발하여 이 권역으로 가는 영 번 버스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초록버스, 지선버스입니다. 지금도 많이 있는진 모르겠지만 소위 알고 있는 마을버스와 유사한 버스죠. 초록버스의 번호는 네 자릿수입니다. 마찬가지로 앞에 두 자리를 빼고 뒤 두 자리는 고유번호입니다. 예를 들어 이사일일 버스라면 이 권역에서 사 권역으로 가는 십일 번 지선버스란 뜻입니다. 세 번째로 빨강버스는 광역버스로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익숙할 겁니다. 서울과 수도권으로 바로 움직이는 직통버스, 좌석버스죠. 이 빨간버스의 번호는 네 자릿수로 구성돼 있고 첫 자리 구, 출발지, 도착지, 그리고 고유번호를 부여합니다. 구천백 번 버스는 일 권역에서 영 권역으로 가는 영 번 광역버스인 것이죠. 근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경기도 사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 광역버스는 서울시에서 운행하는 버스를 제외하고는 칠천칠백칠십 번, 팔천 번처럼 규칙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랑버스, 순환버스입니다. 노랑버스는 하나의 지역만 순환하고 종류도 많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번호를 길게 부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순환하는 권역과 고유번호 두 자리로 끝내죠. 전남친, 전여친과 남산 데이트 가보신 분들은 많이 타보셨을 텐데 남산으로 올라가는 공이 번 버스는 영 권역의 이 번 버스인 것입니다. 다음에 사귈 애인에게는 꼭 알려드리고 점수 챙겨가세요. 저는 이미 몇 번이고 써먹어.
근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버스 노선을 개선했을까요? 이천 년대 초까지만 하더라도 서울시의 버스 이용 환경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중복된 버스 번호가 많았고 물론 버스 옆면이나 정류장을 보면 알 수 있었지만 그조차도 잘 되어 있지 않은 정류장에서는 같은 번호의 버스가 어디로 가는지 짐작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버스 번호에 규칙이 있던 것이 아니라 버스 회사별로 제각각 마음대로 지었기 때문에 괜한 혼란이 생긴 것이죠. 게다가 서울 시내에 버스 전용 차로가 없는 것과 같을 정도로 적었기 때문에 대중교통과 일반 차량이 섞여 시내 교통체증 문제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더불어서 물론 지금도 조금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당시는 버스기사들의 난폭운전, 불규칙한 배차, 임의회차 등이 만연했습니다. 이런 서비스 저하의 문제의 근본적인 이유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와 지하철 신설의 영향으로 시내버스 회사들의 경영 상태가 부실해졌기 때문이죠. 또 버스 회사들의 수익성을 위해 사람이 많은 곳을 중심으로 노선을 만들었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는 버스 노선이 생기더라도 금방 갈 수 있는 거리를 빙빙 돌아 많은 정류장을 거쳐가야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요약하자면 당시 버스는 경쟁력이 없는 교통수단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전철역이 없어 전철을 이용하지 못하는 서민들은 버스라도 타야 했는데 그조차도 불편한 버스 이용 환경 때문에 쉽지 않았던 것이죠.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당시 이명박 서울시장은 고건 전 서울시장이 추진한 버스 환승 제도를 이어받아 더 개선될 대중교통 체계를 공약으로 내세웠고 취임 이후 시내버스의 시스템을 뜯어고치게 됩니다. 그렇게 고쳐진 시스템이 지금 우리가 이용하는 버스 노선 환승 시스템인 것입니다. 불편했던 점을 고쳤기 때문에 분명 좋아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개선된 시스템이 좋았던 것만은 아닙니다. 지금에서야 우리가 잘 사용하고 있지만 개선 초기 이천사 년 당시에는 버스 정류장과 노선 번호가 깡그리 바뀌었고
이게 팔십사 번입니까?
아닙니다.
이거 조계사가 안 가죠?
예, 예.
서울역. 그거 몇 번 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서울역 가는 거.
몰라요?
아니, 서울역은 갑니다.
저 가로동까지.
아, 가로등 안 가요.
버스 노선을 과도하게 중앙차로로 집어넣어 교통마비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환승 시스템이 마비가 되어 카드가 먹통이 되는 경우도 꽤 빈번히 발생했기 때문에 버스를 이용하는 승객 입장에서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알와이비 버스 색깔의 이니셜을 따서 지연병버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지난 과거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문제점들을 고치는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버스 환승센터 설치, 실시간 버스 상황 제공, 다양한 교통 어플 등으로 버스를 사용하기 아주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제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 동안 목 아프게 휴대폰 들여다보지 마시고 거북목 방지 차원에서 지나가는 버스 한번 보고 어디로 가는지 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잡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